참 재미있는
역사 공부.
만들며 배워봐요.
배워봐요. 요리뽕 조리뽕 아는 것 많은 호야.
호기심 많은 궁금이.
통통 튀는 엉뚱이.
함께 떠나요.
함께 떠나요.
아, 힘들어. 전쟁을 겪고 돌아와서인지 몸도 마음도 힘들어.
그치, 나도 힘들어. 이제 좀 뒹굴거리면서 쉬어야겠어.
<laughs> 너희 많이 지쳤구나.
어, 호야. 무려 7년이나 왜란을 겪다니 우리 조상들은 정말 힘들었을 것 같아.
그러게. 우리는 보고 공부만 했는데도 이렇게 힘든 걸.
근데 왜란이 끝이 아니었어. 그 얼마 뒤엔 호란을 겪었으니까. 한동안 전쟁이 끊이지 않았던 거지.
해구구구, 말만 들어도 힘들다.
진짜 나라면 다른 나라로 도망가고 싶었을 거야.
그렇지만 우리 조상들이 어떤 분들이시냐? 그 오랜 전쟁 중엔 의병을 일으켜 나라를 어려움에서 구했고 전쟁이 끝나고 나서도 다시 일어선 사람들이잖아.
전쟁으로 엉망이 됐으니 다들 우울하고 힘들게 지냈겠지?
사진이 남아있지 않으니까 옛날 사람들이 어떻게 살았는지 모르겠네.
우리 조상들은 그런 어려움을 이겨내면서 다시 문화도 발전시키고 부지런하고 활기차게 다시 일상생활을 해냈어. 사진은 없어도 당시 모습을 볼 수 있어.
어떻게? 또 시간 여행하러 가는 거야?
아, 호야, 오늘은 좀 쉬어야겠어. 그치만 그때 사람들 모습이 궁금하긴 한데, 아, 뭐 다른 방법 없어?
있지. 내가 누구냐? 온갖 능력을 갖고 있는 호야잖아.
그렇지. 우리 호야 능력이 짱이지.
그럼 다시 힘을 내서 일어선 우리 조상들 모습 빨리 보여줘. 오늘은 집에서 편하게 보고 싶어.
좋았어. 자, 짜잔! 여러분 앞에 김홍도의 풍속화를 펼쳐드리죠.
우와, 그럼 그림 감상을 좀 해볼까? 어, 호야! 풍속화는 옛날 사람들 풍습을 보여주는 그림을 말하는 거야?
어, 김홍도 들어봤어.
풍속화는 궁금이 말대로 당시 사람들의 생활 모습을 그린 거야. 풍경을 그린 산수화나 선비의 마음을 표현하는 사군자화, 혹은 사물이나 곤충, 동물을 그린 기명절지화 등과는 다르지. 김홍도는 모든 면에서 뛰어난 실력을 보였던 천재 화가였고.
어휴, 그림 종류가 많구나. 일단 다른 건 모르겠고 풍속화부터 볼래.
<laughs> 엉뚱아, 여기 그림 속 아이 너 닮았어.
궁금아, 어디? 아, 서당 그림 속 이 친구 말하는 거구나.
나도 아까부터 그 친구에게서 친밀함을 느꼈지. 마치 게임하다가 엄마한테 걸려서 야단 맞는 내 얼굴 같다고나 할까?
<laughs> 인정하는 거야?
훈장 선생님이랑 친구들 표정도 한번 봐봐. 재밌지?
훈장 선생님, 우는 것도 아니고 웃는 것도 아니고 표정이 너무 웃겨. 저 우는 아이를 어찌 혼내나 고민하시는 것 같은데?
저 우는 친구는 왜 발을 잡고 있어? 친구들은 이 상황이 막 웃긴가 봐.
아, 옛날에 활동하기 편하도록 한복 바지 아랫부분을 데님이라는 끈으로 묶어놨었는데 아마 종아리에 회초리를 맞아야 하는 것 같아. 그러려면 바지를 걷어올려야 하니까.
아, 아프겠다.
훈장 선생님 못 때리실 것 같아. 아, 이 친구 숙제 안 했나 본데?
그런 것 같지? 조선 후기에 서당이 많아져서 어쩌면 동네마다 이런 풍경을 쉽게 볼 수 있었을 거야. 먹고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보다 더 높은 신분으로 올라갈 수 있는 기회를 잡기 위해서 공부하는 것도 필요했지. 울고 있는 친구보다 나는 여기 이 친구가 걱정인데?
어? 갓을 쓰고 있네? 어른 아냐?
응? 어른이 서당에? 서당은 초등학교 아니야?
서당이 초등학교 교육과정이긴 한데 지금이랑 다르게 개인에 따라 수준별 교육을 했거든. 그래서 모든 학생의 학업 성취도가 달라서 진도도 다 다르게 나갔어. 근데 이 친구는 궁금이 말대로 갓을 쓰고 있잖아? 상투를 틀어올리고 어른 대접을 받게 된 친구야. 혼인을 했을 수도 있고 말이야.
아유, 그런데 아직 서당에 있는 거야? 공부를 나보다 더 안 했구만.
<laughs> 울고 있는 친구가 알고 보면 진도가 더 빠른 거 아냐?
그럴 수도 있지. 그림 한 장에 많은 이야기가 담겨 있지? 공부하는 그림을 봤으니 이제 다른 그림을 하나 볼까?
아, 우와, 이 그림도 본 적 있어. 씨름.
맞아. 유명한 그림이네. 이 그림도 재밌어. 여기 가운데 씨름하는 사람들 힘쓰는 표정 좀 봐.
그치? 다리도 한번 봐봐. 힘이 빡 들어가 있잖아.
<laughs> 이마에 주름도 잡혀있네. 균형을 잘 잡지 않으면 이 아저씨가 질 것 같은데? 어? 여기 발 앞에 갓을 벗어두고 다리를 감싸 안고 있는 아저씨가 다음 선수인 것 같아. <laughs> 긴장하셨나봐.
신발도 벗어서 가지런히 두셨네. 옆에 갓 안 쓰고 있는 아저씨는 웃고 있는 거 보니까 경기가 끝났나 봐.
모서리마다 그려진 구경꾼들 표정도 재미있지? 엿을 파는 총각도 오늘 장사가 잘 된 것 같고 자, 이쪽도 아주 신난 모습이지?
오, <laughs> 이 그림은 마치 음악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
우와, 무슨 악기를 연주하는지 다 알 수 있겠다. 아, 이건 북이고 <laughs> 이건 장구.
피리 부는 아저씨 볼이 빵빵한 것도 잘 표현되어 있지?
정말 어떤 음악인지는 몰라도 신나는 음악인 건 분명하네.
아, 그런 것 같아. 여기 춤추는 사람 표정 너무 좋아.
그치? 무엇보다도 춤추는 사람의 옷자락이랑 동작을 한번 봐봐. 분명 그림을 보고 있는데 동영상을 보는 것 같은 느낌이지?
응, 내가 하고 싶었던 말이 그거야.
옷이 막 펄럭이는 게 느껴져. 저 멋진 스텝.
<laughs> 궁금이가 정말 잘 봤어.
다음엔 어떤 동작을 했을까? 저 들고 있는 팔과 다리를 어떻게 움직였을지 정말 궁금하다.
역시 궁금이라 궁금한 것인가? <laughs>
자, 이번엔 이 그림.
아, 주몽의 후예! 아, 아니네. 아저씨 표정을 보니 잘 안 되나 보네.
<laughs> 뒤에 아저씨가 잘 가르쳐 주실 거야. 옆에 다른 두 아저씨는 뭘 하시는 거야?
다른 아저씨들은 활이랑 화살이 휘어지진 않았는지 제대로 쏠 준비가 되어 있는지 보는 거야. 우리는 활의 나라잖아. 취미 겸 운동으로 활을 쏘는 사람들이 아주 많았다고.
군인이 아니어도 이렇게 활을 쐈던 거야?
역시 우리 몸속에 명사수의 피가 흐르고 있는 거였어. <laughs>
맞아. 너희 같은 나이 또래의 어린이들이나 여성들도 활을 많이 쐈거든. 활 쏘기도 또 하나의 놀이였던 거야.
조선 후기 사람들 정말 신나게 놀았나 보네. 이제 일은 안 하기로 한 거야? <laughs>
아이, 설마 그럴 리가. 우리 조상들이 얼마나 부지런한데.
<laughs> 맞아. 일도 열심히 이렇게 즐기면서 했지.
깡깡깡깡. <laughs> 망치 소리가 들리는 것 같은데?
어? 대장간이다. 박자를 잘 맞춰야 하는 곳이네.
그렇지. 여기 가운데 세 사람이 쇠를 더 단단하게 두들기면서 도구를 만드는 중이지.
여기 이 친구는 좀 힘들어 보이는데? 표정이 안 좋아.
뭐 하는 중이지? 좀 힘든 일인가 본데?
풀무질이라고 불 온도를 높이기 위해서 바람을 집어넣는 중이야. 그게 좀 힘들지. 대장간 일을 배우는 친구일 거야. 가장 힘든 일부터 하면서 나중에 기술을 익히겠지?
아, 그 다음 실력을 갖춰야 할 여기 있는 사람처럼 숫돌에 가는 일을 할 수 있나 보다.
그런가 봐.
이건 좀 편한 일인 것 같아. 표정이 훨씬 좋아.
여기도 기술자들이 등장을 하지. 집을 짓는 현장입니다.
여기 가만히 서 있는 아저씨가 집주인인가 봐. 일 안 하고 있네? <laughs>
<laughs> 이 아저씨들 일할 때 신발이 걸리적거렸나 봐. 막 맨발이야.
아무래도 지붕에 기와를 얹으려면 진흙을 써야 하니까 신발을 신고 있는 게 불편했을 수 있겠지?
아, 밑에서 진흙을 뭉쳐서 묶어주면 위에서 저렇게 당겼구나. 오, 기와가 막 날아다니는데?
저 아래쪽 아저씨가 던져 올리면 그 아저씨가 받아서 고정을 시키나 봐. 엄청 힘있게 던져 올리셨나 본데?
여기 눈 한쪽을 감고 있는 아저씨는 뭘 하고 있을까요?
윙크? <laughs>
<laughs> 궁금이 너. 아, 엄청 뭔가 주의 깊게 보시는 것 같은데?
<laughs> 기둥이 똑바로 세워졌는지 확인하고 있는 거야.
여기 대패질하는 아저씨 옆에 이건 톱인가?
흥부 놀부 이야기에 박타는 큰 톱 아냐?
맞아! 큰 나무를 자를 때 쓰는 톱이야. 아, 슬슬 배도 고픈데 식당 구경 한번 해볼래?
우와, 아저씨 밥그릇이 너무 커요.
벌써 빈 그릇인데? 설마 여기 밥이 가득 있었던 건 아니지?
아마 가득 있었을걸? 우리 조상들 밥을 엄청 많이 많이 드셨어. 특히 일할 땐 더 많이 먹지 않았을까? 이것 봐봐.
헐, 여기 이 어린아이 밥그릇 봐봐. 머리 크기보다 큰 밥그릇을 혼자 먹고 있어.
우와! 어른들 밥그릇도 어마어마한 크기인데? 아이고, 여기 강아지도 배고픈가 봐.
이 그림은 어느 계절일까? 김홍도는 백성들이 일하는 모습을 아주 잘 표현했거든. 그래서 보고 있으면 어떤 일을 하던 중인지, 앞으로 무엇을 할 건지 상상을 해보게 돼.
옷차림도 그렇고 한창 바쁜 농사일 중간에 밥을 먹는 중인 것 같은데? 농사가 제일 바쁠 때가 언제일까?
당연히 여름이지. 잡초도 뽑아주고 비가 많이 올 땐 물에 잠기지 않게, 가뭄이 들 땐 마르지 않게. 여름엔 엄청 할 일이 많잖아. 바쁘게 일하고 이렇게 밥 먹는 동안 잠시 쉬고 다시 또 열심히 일을 했겠네.
그럼 이 그림 앞뒤에 어떤 이야기가 이어질지도 알 수 있겠네?
그럼 봄에는 농사를 준비하고 가을엔 거두어드리겠지.
어째 자신 있게 대답하는 게 의심스러운데? <laughs>
그리고 겨울엔?
겨울엔 뭘 했을까?
자, 우리 친구들, 우리 조상들의 봄, 여름, 가을, 겨울의 모습을 김홍도 풍속화 병풍으로 정리해주세요. 조선시대 사람들의 사계절이 어떤 모습인지 엉뚱이에게 알려줄 수 있도록 말이죠.
세상 사람들의 이야기, 김홍도의 풍속화 병풍. 교구 재료를 준비합니다. 병풍, 풍속화 그림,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군자 그림을 확인해 주세요. 병풍을 앞으로 뒤로 지그재그로 접어주세요. 풍속화 그림을 풀칠해 봄, 여름, 가을, 겨울 순서대로 병풍 왼쪽부터 칸의 윗부분에 붙여주세요. 사군자 그림도 매화, 난초, 국화, 대나무 순서대로 붙여주세요. 풍속화 그림을 예쁘게 색칠해주세요. 사군자의 매화꽃과 국화꽃도 예쁘게 색칠하면 더욱 멋집니다. 짠! 김홍도 풍속화 병풍 완성!
참 재미있는 역사 공부.
만들며 배워봐요.
만들며 배워봐요.